주님 평화. 네, 2003년인가요? 콜롬비아호가 28번째 이제 우주 임무를 마치고 귀환하던 도중에 공중에서 폭발해서 탑승 인원 7명 전원이 사망하는 사고가 있었어요. 그때 그 사고의 원인이 엔진 부품 중에 하나, 그 왕복선 부품 중에 하나, 나사 하나가 빠져서 그런 참극이 벌어졌다는 기사가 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타닉호도 마찬가지로 그 연결못 하나가 빠져서 그런 일이 벌어졌다고 하죠. 그 하나, 그 거대한 몸뚱이에 아주 조그만 부품 하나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전체가 그렇게 무너지고 부서지는. 게다가 2011년에 우리나라 KTX 탈선 사건도 있었잖아요. 그때도 아마 그 나사나가 빠져서 그런 일이 벌어졌다는 이야기 기사를 봤던 기억이 있어요. 참 신기하죠. 우리 그 이렇게 된 시계 있잖아요. 태엽 시계, 막 안에 톱니바퀴 많은 시계, 부품이 1만 개가 들어간다고 하는데 그 중에 진짜 하나만 빠져도 결국은 시간이 어긋나고 고장이 납니다. 정말 나사 하나 빠지는 것이 죽음을 초래할 정도의 엄청난 어긋남을 만들어낸다는 사실. 그렇기 때문에 그 작은 하나도 우리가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사실 저희가 나 하나쯤이야 하는 안전불감증도 있지만 신앙적으로 볼 때 이 정도 죄쯤이야, 이 정도 불신쯤이야, 이 정도 부정쯤이야 라고 생각하는 것들, 그 작은 하나가 나중에 정말 큰 불행을 만든다는 거죠. 지옥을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 죄를 안 져야겠죠 라고 가는 거예요. 그러나 보셔요. 그 수많은 우주 여행선 만들고 수많은 기계, 비행기를 만들었을 때 얼마나 완벽하게 만들기 위해서 몇 번을 검사를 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고장이 나는 비행기가 있고 폭발이 되는 비행기가 있고, 예, 사고가 나는 비행기들이 있다라는 거죠. 아무리 완벽에 완벽을 기해도. 그러니 우리가 완벽한 인간이 되려고 하는 것은 불가능해요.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뭐 나와 너가 힘을 합해서 할 수가 없어요. 그 누구도 할 수 없습니다. 사실 나 하나는 하느님의 나라의 영광스러운 이 공동체에 나사 하나일 뿐이거든요. 즉 나 하나가 빠지는 것도 이 영광스러운 하느님 나라의 하자를 일으키는 거지만 결국 우리 모두가 모두의 자리에서 자기의 나사의 역할을 충실히 하지 않으면 우리의 이 신앙생활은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이 공동체 생활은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지금 이 신앙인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이 공동체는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나의 존재를 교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내가 맡은 역할에 충실하는 것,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첫째, 나 하나 빠지는 것이 큰 문제를 일으킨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또 자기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거죠. 남의 역할을 하는 게 아니에요. 내 역할만 충실히 하면 돼요. 괜히 오지랖 넓게 남의 역할을 충실히 하려고 하다 보면 내 역할에 소홀해지는 거죠. 내 역할에 있어야 될 나사가 빠져버리는 거죠. 다른 데 가서 박혀 있는 거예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고장나고 폭발하는 거예요. 무너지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 또 세 번째, 이것이 바로 우리들에게 고해성사가 필요한, 우리들에게 회개와 성찰과 하느님의 자비를 청하는 기도가 필요한 이유인 거예요. 우리는 어차피 또 나사 빠진 짓을 하게 돼 있습니다. 하느님 앞에서 신앙의 나사가 빠진 짓을 하게 돼 있어요. 끊임없이 반복합니다. 평생 할 거예요. 안 할 거라고 장담하지 마십시오. 나는 왜냐면 여러분이 생각하는 어떤 분들 그런 게 있더라고요. 나는 진짜 죄 안 지고 살아요. 저는 뭐 하는 게 없기 때문에 죄 지는 게 없습니다. 이제 퇴직해서 뭐 직장에서 누구를 미워할 일도 없고 남편 떠나 보냈고 자식 잘 재가시키고 나는 지금 이렇게 혼자 살면서 기도 열심히 하고 누구를 이렇게 위로도 해주고 선행도 베풀고 미사도 매일 나가고 나는 죄 질 게 별로 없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진짜 기준으로 따지면은 진짜 죄를 짓는 게 없으신 분들이나 다름없죠. 진짜 일반적 기준으로 따지고 보면. 근데 문제는 이 마음 안에서 나도 어쩔 수 없는 나의 이 마음 안에서 저지르는 죄는 내가 어떻게 막을 겁니까? 누군가에 대해서 어딜 갔는데 먹을 걸 나눠줬는데 어떤 사람 더 많이 준 걸 보고 화가 나가지고 어떻게 저런 사람한테 많이 줄 수가 있냐고 막 그렇게 화를 낸다던가, 성당 갔는데 내가 미워했던 할망구가 자꾸만 시끄럽게 떠들고 화를 막 미사 때 막 왔다 갔다 하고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부심 들어가지고 짜증이 난다던가, 이거가 죄가 아니라고 생각하실까요? 죄잖아요, 사실. 하나님께 온전히 마음 두지 못하고 자식들이 또 뭐 잘 안 되면 그것 때문에 계속 고통받고 괴로워하고, 그죠? 하느님에게서 내가 멀어지는 순간은 수도 없이 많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내 안에서 내가 어쩔 수 없는 죄까지 난 막을 수가 없어요. 근데 그게 나사 하나인데요.
그렇잖아요. 아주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아주 작은 죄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솔직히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하느님의 말씀이에요, 이게. 그러니 우리에게는 고해성사라는 은총과 이 회개와 성찰과 하느님의 자비, 예수님의 구원의 십자가가 엄청나게 중요한, 우리 삶에, 우리 신앙에 엄청나게 중요한 요소일 수밖에 없어요. 즉 예수님의 십자가로 완전하게 용서된, 이 예수님의 구원 사업으로 인해서 완전하게 정화되고 용서된 우리들이 이제 완전해진 거죠. 완전해요. 지금 나사 하나 빠지지 않았어. 그 상태로 이제 하느님 나라를 향해 가는데, 여기서 이렇게 쭉쭉쭉쭉 이렇게 가는데, 그 가는 과정 안에서 내가 나사가 빠질 수 있어요. 내가 빠진 것을 내가 알지도 못한 채 나사들이 빠져나가는 겁니다. 알지도 못한 채. 우리 알면서 저지른 죄보다 사실 내가 모르게 저지른 죄가 훨씬 많거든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내가 기억 갚을 수가 없는 거예요. 끊임없이 용서해 주신 주님께서 그게 1회로 끝난 거지만 천국이 이미 왔지만 아직은 아닌 것처럼 예수님의 구원도 이미 십자가 사업으로 완성을 했지만 아직은 아니에요. 왜? 내가 천국을 가야서 죽고 천국을 가야 끝이 나는 거니까. 그 사업의 완전한 결론은 그때까지 주님은 끊임없이 그것을 메꿔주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메꿔주시는 거예요. 계속. 내가 알든 모르든 나의 죄를 내가 통회하고 주님께 자비를 청하면, 성사를 통해서 또 나의 죄를 마음을 다해 인정하면, 그러면 탁탁탁탁 그것을 수리해 주는 거죠. 그래서 나사 하나 빠지지 않고 완전하게 주님께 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죄에 짓는 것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내가 주님을 신뢰하지 못해서 내 고장난 부품 빠진 내 몸을 맡기지 못하는 그 불신을 두려워하시기 바랍니다. 믿고 가셔야 돼요. 내 자신은 불안해도 주님께서 끝까지 목적지에 도달하게 하신다는 거. 내 자신은 풍랑과 바람에 불안해서 배를 한 발자국도 전진 못 시킬 때 주님께서 한마디만으로도 목적지까지 도달하게 해주시는 그 사랑을 믿고 여러분, 주님을 신뢰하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제발 죄 때문에 고통받지 마시고 주님을 불신하고 하려고 하는 나의 그 나약함을 두려워하십시오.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가장 잘 빼먹을 수 있는 나사라는 거.
이 나사는 심지어 그걸 우리가 빼서 쥐고 있는 거예요. 드려야 되는데 안 줘. 이 불신의 나사를 빼가지고 안 줘. 이것도 꽂아놔야 돼요, 사실은. 그걸 포함해서 해요. 오늘 복음에 그 사람들이 만나가 떨어질 줄 알았나요? 몰랐어요. 하느님 원망만 하고 있었지. 근데 떨어지니까 오죽하면 사람들이 아침에 문을 열고 히브리인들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랬잖아요. 뭔지도 몰라요. 그러나 하느님은 그렇게 은총을 주셨어요. 뭔지도 모르는데도. 그런 분이니까 여러분이 인식하는 은총을 받으려 하지 마시고 인식하지 않더라도 끊임없이 은총 주시는 하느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평안.